여름방학 동안 할아버지 집에서 지내기로 한 세 식구, 아빠와 옥주, 동주 남매. 아직은 이 넓고 오래된 양옥집이 어색하기만 한데요.
내가 갓난아기일 때 엄마가 나를 안고서 횡단보도로 확 뛰어간다? 진짜 생생하거든.
여기에 고모까지 함께 살게 되면서 조용하던 양옥집이 크고 작은 일들로 다시금 북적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게 어렸을 때 기억인 줄 알았어.
처음엔 어색하기만 했던 할아버지와 낡은 양옥집.
근데 기억이 아니라 꿈인 거잖아.
시간이 갈수록 커다랗기만 하던 양옥집이 정겨운 보금자리로 느껴지는 옥주. 하지만 마음 한켠 완벽히 메꿔지지 않는 이 자리는 과연 누구의 자리였을까요?
아직도 보고 싶어?
무더운 여름밤 귀뚜라미 소리와 함께 온 가족이 모여먹던 수박같이 그리운 우리들의 영화. 8월 20일 개봉한 남매의 여름밤입니다.
근데 기억이 아니라 꿈인 거잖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화등대 채널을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8월 20일 드디어 남매 여름밤이 개봉했습니다. 솔직히 말해 우리에게 잘 알려진 감독님도 아니었고 배우님들도 대부분 단편 영화나 조연으로 출연한 이력이 대부분이었기에 약간은 낯설기도 하고 비슷한 시기에 개봉하는 다른 작품들에 비해 관심이 많이 가는 편 또한 아니었습니다. 특히 예전에 개봉했던 우리들이나 벌새 같은 작품들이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이미 집과 가족, 그 나이대에 겪을 수 있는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너무 아름답게 표현했기에 그 이상 혹은 그와 또 다른 차별점을 가지고 극을 이끌어 나갈 수 있을까에 대한 염려도 아주 조금은 담겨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품에 대한 기대가 더욱 컸던 이유는 작품의 엄청난 수상 이력들 때문이었는데요. 서울독립영화제부터 시작해 부산국제영화제, 정동진 독립영화제를 포함해 로테르담 국제영화제까지 국내외를 막론하고 극찬을 이끌어낸 작품이라는 데에 전혀 이의를 가질 수 없는 엄청난 수상 이력들. 그리고 시사회에 가서 작품을 마주한 순간 기분 좋은 미소가 떠나질 않았습니다. 그래, 이 또한 우리의 이야기지 하는 이유에서 말이죠.
내가 갓난아기일 때 엄마가 나를 안고서 횡단보도로 확 뛰어간다? 진짜 생생하거든.
작품은 반지하 집에서 짐을 싸 할아버지 집으로 향하는 옥주와 가족들의 모습에서 시작합니다.
창문을 열면 햇빛과 달빛보다는 누군가의 발길이 제일 먼저 보이던 반지하집. 그럼에도 불구하고 왠지 모르게 쉽사리 발걸음을 옮기지 못하는 옥주. 그런 싱숭생숭한 마음을 털어내지 못한 채 작은 다마스 자동차에 옹기종기 붙어 할아버지 집으로 향하는 가족들의 복잡 미묘한 모습을 담는 롱테이크 장면은 왠지 모를 익숙하고 또 친근한 인상을 줍니다. 근래 나온 반도라는 작품에서 수십 명의 좀비가 부딪혀도 끄떡없던 무적의 자동차 모하비의 등장 장면이 그게 몰입도를 무너뜨리던 것과는 다르게 2000년대 초중반만 하더라도 자주 볼 수 있었던 다마스 자동차가 화면에 등장하는 순간은 그게 몰입도와 화면을 더욱 아기자기하고 정감 있게 연출하는 요소로 쓰입니다. 그렇기에 비록 이런 경험이나 기억이 없더라도 할아버지나 할머니 혹은 어머니, 아버지의 옛날 이야기나 TV 드라마에서도 자주 나왔던 모습이기에 마치 색이 조금 바래서 연한 옛날 사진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것이죠. 이렇게 윤단비 감독님은 장면 하나하나 버릴 장면 없이 오래된 앨범 속 사진을 들춰보는 듯한 느낌이 들도록 소품부터 색감까지 신경 쓴 듯한 인상을 건넵니다. 시간이 지나 할아버지 집에 도착하고 할아버지를 데리러 병원에 가신 아버지와 집에 남겨진 옥주와 동주남매는 오래된 양옥집이 신기하기만 합니다. 장판 바닥부터 시작해 장롱과 나무 계단, 베란다나 낡은 라디오까지 오래되고 낯선 양옥집에서의 첫 번째 여름밤은 옥주에게 있어서 적응하기 어려워 누구도 허락하지 않는 자신만의 공간이 필요했죠. 하지만 집을 나온 고모가 할아버지 집으로 오게 되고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옥주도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합니다. 누구에게도 허락하지 않던 모기장 안 자신만의 공간에서 고모와 함께 잠을 자기도 하고 한밤중에 큰 소리로 음악을 들으며 행복한 감상에 젖어드는 할아버지를 이해하고 계단에 앉아 같이 감상에 젖어들기도 하며 마지막엔 못 잡아먹어 안달이던 동생 동주와도 함께 모기장 안에서 잠을 청하기도 하죠. 이렇게 작품은 다소 노골적인 대사나 행동, 직접적인 묘사 없이 인물들의 성장을 매우 차분하고 아기자기하게 그려냅니다. 함께 지내는 가족과의 연대보다 외부인과의 연대에 더욱 소속감을 느끼는 예민한 사춘기 소녀 옥주의 모습부터 아직은 철없고 마냥 아기처럼 보여도 가족들을 언제나 웃게 해주는 귀여운 동생 동주까지 굳이 작품 안에 이렇다 할 악역이 없더라도 이들의 소소한 이야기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작품은 더할 나위 없이 사랑스럽습니다. 작품에서는 가족들이 함께 밥 먹는 모습이 자주 나옵니다. 할아버지와 세 식구의 어색한 첫 식사자리부터 고모가 오고 관계가 깊어져가는 기분 좋은 식사자리, 옥주가 동주를 위해 끓여주는 라면이나 마지막에 다시 세 식구가 먹는 싱거운 국과 함께하는 식사 장면까지 이 식사 장면들을 통해서 옥주는 감정의 변곡점을 맞이합니다.
낯선 곳에서 느끼는 불편한 감정의 극대화부터 시작해 차츰 할아버지와 양옥집에 마음을 열게 되는 모습, 동생을 이해하고 사과하는 모습과 누군가를 향한 감출 수 없는 그리움까지 작품은 우리가 매우 당연하게 생각해왔고 평범한 것으로만 생각해왔던 일상 속 식사라는 문화에 그리운 정서의 색깔을 입혀서 모든 관객들에게 코끝이 찡해지는 감정을 선사해 주는데요. 때로는 어색하고 때로는 기쁘기도 슬프기도 한 다채로운 감정의 굴곡들을 가족들이 모두 모여 식사하는 장면으로 연출하는 방식은 이 영화가 정말 인물들의 감정을 전시하려 하지 않고 배우 그리고 극중 인물들을 정말 사랑하고 소중히 여긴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고스란히 작품을 보는 관객들에게 인위적이지 않은 자연스러운 감정이 롤러코스터를 태운 기분이 들도록 만들죠.
아직도 보고 싶어?
작품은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소중하고 그리운 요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저 역시도 어릴 적 시골집에 가면 느껴지는 나무와 풀냄새, 귀뚜라미 소리와 장판바닥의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장면 하나하나가 더더욱 아련하고 괜히 미묘한 감정이 들더군요. 어릴 적 쓰던 저의 오래된 일기를 관객들과 함께 나눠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몇 번 말씀드렸지만 개인적으로 작고 소소하고 아기자기한 내용을 좋아해서 그런지 근래에 본 작품 중 가장 기분 좋고 미소가 지어지면서 그리운 영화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운 좋게 시사회 당첨이 돼서 보고 왔지만 몇 번을 극장에 가서 더 볼 예정입니다. 조심스러운 시기지만 저는 현재까지 극장에 걸려있는 작품 중 무조건 꼭 극장에서 봐야 할 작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운 과거를 마주하는 일은 언제나 쉽지 않은 일이지만 100분 남짓한 런닝타임만으로도 모두에게 그리운 무언가 혹은 그리운 누군가를 생각나게 해주기 때문이죠. 네, 오늘은 8월 20일 개봉한 윤단비 감독, 양흥주, 박현영, 최정운, 박승준, 김상동 주연의 한국의 드라마 영화 남매의 여름밤에 관한 영상 준비해 보았는데요. 너무나도 애정할 수밖에 없는 좋은 작품이었습니다. 윤단비 감독님의 다음 작품, 그리고 최정운 배우와 박승준 배우의 다음 작품을 기대하게 만드는 영화였습니다. 작품을 보고 나면 괜시리 김 빠진 맥주와 수박, 방충망 너머의 귀뚜라미 소리와 선풍기 소리가 들리는 여름밤이 생각이 나실 겁니다. 물론 그리운 기억 저편의 한 조각이겠지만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영화등대였고요. 다음번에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